여러분 요즘 잠 잘 주무시나요? 혹시 밤새 뒤척이거나 잠에 들지 못해서 힘드신 적은 없으셨나요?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잠을 잘 자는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불면증이 생기면 단순히 건강 문제뿐 아니라 삶 자체가 힘들어집니다. 그래서 오늘은 잠을 잘 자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서 어쩌면 가장 중요한 것, 바로 나의 몸과 뇌가 잠이 들 수 있는 준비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구체적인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마우신 구독자님들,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잠을 잘 자기 위해서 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죠. 뭐 카페인 피하기, 또 너무나 당연하고요. 또 술 안 먹기. 이 술은 잠을 잘 들게는 하지만 깊은 잠을 방해하기 때문에 숙면에 도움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술도 피해야 하고요. 또 멜라토닌 활성화를 위해서 저녁에 조명을 어둡게 하기, 또 낮에 햇빛을 보면서 산책을 하면 세로토닌이 많이 나와서 저녁에 이 세로토닌이 멜라토닌으로 변환됩니다. 그래서 낮에 하는 활동도 중요하고요. 또 수면제가 아닌 영양소로 멜라토닌 챙겨 먹기, 또 제가 소개했던 가바 챙겨 먹기 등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오늘은 이러한 방법들과는 다른 가장 기초적이고 가장 중요한 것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강의를 다니면서 이런 질문을 할 때가 있어요. 자, 여러분, 몸이 완전히 이완되고 가장 힘이 빠질 때가 언제인가요? 그러면 많은 분들이 잠잘 때요 라고 다 말씀하시는데요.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사실 잠을 잘 자는 사람들입니다. 사실 그 말이 맞거든요. 잠을 잘 때는 모든 근육이 이완되고 힘이 빠집니다. 당연한 거죠. 그런데 제가 지난 십육 년간 만성피로 스트레스 전문 클리닉에서 환자들을 만나면서 느낀 것이 있는데요. 정말 잠을 잘 못 자는 사람들은 이것부터가 안 됩니다. 바로 몸에 힘을 빼고 근육을 이완시키는 것 자체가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오늘은 몸의 힘을 완전히 빼면서 이 내 몸과 뇌를 잠에 들 준비를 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이 방법은 제가 이번에 쓴 책 부자의 몸에서 아주 중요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. 이 책은 제 여덟 번째 책인데요. 지난 책 이기는 몸과 피로세포 같은 책들은 주로 건강에 대한 책이었다면 이번 책은 몸의 건강뿐 아니라 마음의 건강, 그리고 뇌의 건강, 또 잠재의식을 잘 관리해서 습관을 관리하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담은 책입니다. 결국 인간을 이루는 몸과 마음, 의식, 생활 습관을 전체적으로 관리해서 삶을 바꿔가는 방법을 쓴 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제가 의사가 되고 나서 기능의학, 또 심신의학, 뇌과학, 긍정심리학, 양자역학 등을 새로 공부하면서 진료를 적용해온 이야기를 책으로 쓴 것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근육의 힘을 빼고 몸과 뇌를 편하게 만들어주는 이 방법을 실제로 진료 현장에서 많이 써온 방법이고요. 많은 환자들이 큰 도움을 얻었던 방법입니다. 그것은 바로 점진적 근육 이완법이라는 것인데요.
이 방법을 개발한 의사는 심신의학의 거장인 에드먼드 제이콥슨 박사입니다. 천구백이십 년대에 이 기법을 개발했는데요. 이 긴장과 불안을 완화하고 심리적 안정을 얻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사용했습니다. 이 제이콥슨 박사는 이 피엠알이 심리적 스트레스와 근육 긴장 간의 연관성을 완화하는 데 효과가 있다는 것을 검증했는데요. 심리치료, 스트레스 관리, 또 불면증 치료 등 다양한 분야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. 그 구체적인 방법은 사실 간단합니다. 자, 지금부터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은데요. 자, 오른팔의 힘을 한번 빼보세요. 자, 힘이 잘 빠지시나요? 네, 사람마다 다를 텐데요. 어떤 분은 힘이 잘 빠지는 분도 있으실 거고, 어떤 분은 평소에 나도 모르게 근육에 긴장이 되어서 힘을 빼려고 해도 힘이 잘 안 빠지는 분들이 있습니다. 이건 평소 심리적 스트레스와도 관련이 많고요. 늘 심리적 긴장 상태에 있으면서 이 마그네슘도 부족해지고 결국 힘을 빼려고 해도 잘 빠지지 않게 되죠. 그러면 몸이 잠에 들 준비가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평소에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하고요. 마그네슘 보충도 중요한데요. 지금은 힘이 빠지지 않을 때 힘을 빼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. 오히려 힘을 세게 주었다가 빼는 겁니다. 자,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자, 이렇게 팔에 힘을 꽉 주는 건데요. 오 초간 최대한 힘을 주었다가 갑자기 힘을 빼는 겁니다. 그렇게 약 십 초간 힘을 빼주는 건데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하고 힘을 확 뺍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렇게 하는 겁니다. 그러면 그냥 힘을 빼려면 잘 안 빠지던 것도 힘이 빠지는 느낌이 나는데요. 이러한 동작을 온몸을 다 하는 겁니다. 제가 저희 책 부자의 몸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놓았는데요. 발끝부터 시작해서 얼굴까지 차례로 힘을 주었다 빼는 동작을 하는 겁니다. 저희 책에 나온 이 내용을 발췌해서 제가 아래 더보기란에 올려드릴 테니까요. 꼭 따라해 보시면 좋은데요. 이걸 따라 하실 때 중요한 팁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것을 하실 때는 편한 옷을 입으시고 누워서 시작하시면 좋은데요. 그리고 이 단계가 스물한 단계가 되기 때문에 다 외워서 하기가 어려우실 겁니다. 가장 좋은 방법은 본인 목소리로 각 단계를 녹음하셔서 누워서 녹음한 것을 틀어놓고 들으면서 하시면 제일 좋습니다. 그런데 녹음하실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. 실제로 힘을 줄 때 오 초와 힘을 뺄 때 오 초를 한 번씩 천천히 세워주시면서 녹음을 하셔야 합니다. 그래야 녹음한 것을 틀어놓고 그대로 하실 수 있고요. 전체 동작을 다 하는데 약 십 분 정도 걸리니까요. 꼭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수면제 없이 잠을 잘 자는 방법, 특히 가장 기본적으로 중요한 몸에 힘 빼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. 저희 책 부자의 몸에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꿀팁들이 가득 들어있으니까요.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잠 잘 주무시고요. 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